안녕하세요. kcon입니다. 연인 파트 1이 9월 2일부로 마감을 짓고 10월 6일에나 2부가 시작될 듯합니다. 9월부터 시작하는 아시안게임 때문에 어차피 결방이 많아질 거 아시안게임이 끝나는 10월 4일 이후로 방영할 듯하고요. 웰메이드 사극인 건 맞지만 고구마인 건 인정 안 할 수가 없죠. 현실에 있을 법한 밀고 당기기, 결정장애 상처 주기일 수도 있는데 작품성은 인정해야겠습니다. 첫 화가 시청률 5.4로 시작해서 10화는 무려 최고 시청률 17.4%로 1부의 마지막을 찍었습니다. 닐슨코리아에선 12.2%입니다. 연인의 전 작품인 넘버스가 2.4%로 종영한 것에 비하면 만족스러운 성적을 거둔 것 같습니다. 오늘자 키노라이츠 TV OTT 랭크에선 1위를 찍었고 빅데이터 화제성에선 무빙 마스크걸에 이어 3위입니다. 화제와 작품성에서 매회 오픈할 때마다 중심이 됐던 연인이 1부를 90분이라는 긴 시간 방영하면서 종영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느낌을 받으셨는지 모르겠네요. 참고로 마이드라마리스트 평점 8.7이고 IMDb 평점은 9.5네요. 리뷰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채널의 유지와 운영에 너무너무 큰 힘이 됩니다. 거름 준다 생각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남발해주세요. 그럼 리뷰 들어갑니다. 9화와 10화 이후에 나는 길채 캐릭터를 너무 사랑합니다. 이것이 역사적으로 강한 여성 캐릭터를 보여주는 방법입니다. 그녀는 똑똑하고 지략이 있고 강합니다. 그리고 그녀는 그녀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그녀 자신의 행복을 위해서라도. 에피소드 10을 보고 든 생각. 왜 이렇게 복잡할까요? 아, 맞아요. 몇 년 됐는데 장현의 사랑은 집착의 선을 넘는 것 같아요. 그냥 간절함인지 모르겠어요. 1부의 마지막 에피소드를 본 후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저는 너무 상심했고 장현의 길채에 대한 변함없는 사랑에 많이 울었고 동정했습니다. 그들에게 적절한 시기가 아니었습니다. 독성이 있는 사랑으로 간주하지 마세요. 하지만 장현에게 그것은 뼈에 사무친 미친 사랑입니다. 그녀는 그에게 세상 그 자체였어요. 나는 당신의 하인이 될 것이고 내 영혼도 당신의 것이고 내 마음도 당신의 것입니다. 장현은 전설입니다. 비록 그녀의 마음을 수천 조각으로 아프게 했지만 정말 볼만한 가치가 있는 좋은 드라마였습니다. 길채의 캐릭터가 아무리 싫어도 그녀가 단지 현실적이고 그녀의 캐릭터가 그렇게 만들어졌다는 것을 지금에서야 깨달았습니다. 그들이 길채를 결혼한 여인으로 보여주지 않았다는 것은 이분은 그들이 다시 돌아와 그들이 잘못을 고칠 때라는 것을 의미하며 나는 그것이 최소한 두 사람 모두에게 행복한 결말이 되기를 바랍니다.
2부가 시작되는 1개월 후에는 시청률이 어디까지 올라갈지 궁금합니다. 닐슨 코리아에 따르면 연인 파트 1의 마지막 회의 시청률에서 새로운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그 방송은 모든 채널에서 시간대 1위를 차지하고 드라마의 새로운 개인 기록을 세우며 전국 평균 시청률 12.2%를 기록했습니다. 이 드라마는 내 마음속에 너무 소중해. 전쟁과 사극에 집착해서 이 드라마처럼 수준 높은 드라마를 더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2부가 너무 기다려져요. 저는 길채가 진심으로 원하는 것을 위해 싸웠으면 좋겠고 장현이도 원하는 것 얻기 위해 더 열심히 싸웠으면 좋겠어요. 이 삼각관계, 사각관계 혹은 정의되지 않은 기하학적 형태가 끝나면 좋겠어요. 마지막 에피소드에서 제 마음은 산산조각이 나서 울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제때에 말하지 않으면 말이 얼마나 재앙이 되는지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자존심이 그들을 서로 멀리하게 만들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장현이 이청아와 함께 나아갈 생각은 좋지만 작가가 의도하고자 하는 것과는 어긋나기 때문에 그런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길채를 떠올리며 꽃소리를 중얼거리는 1대 100 싸움 장면은 아직 방영되지 않았습니다. 길채를 절대 잊지 못한다는 의미의 엔딩 장면일 수도 있습니다. 이 쇼는 길채의 성장이라는 제목이 붙을 수 있고 나는 그것을 지지합니다. 아마도 그들 둘 다 자신의 진심과 취약성을 보여주지 않은 것에 대해 얼마나 바보인지 이해하고 2부에서 커플로 성장할 때 더 큰 감동을 줄 거예요. 저는 길채를 정말 사랑합니다. 그녀는 매우 책임감 있는 사람입니다. 그녀를 미워하고 비난하는 사람들을 위해 단지 논리적으로 생각하세요. 그녀는 옳은 일을 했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부분은 길채였어요. 그녀가 자랑스러워요. 작가의 의도가 뭔진 모르겠지만요. 길채는 아버지 때문에 장현과의 관계를 끊었기 때문에 어려운 선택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극도로 좋은 연출과 연기는 훌륭합니다. 두 번째 시즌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게시판에서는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와 이 드라마의 유사성에 대해 많이들 토론하고 있더라고요. 작가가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에서 영감을 받았을 수도 있지만 드라마로 완성되어지는 결과물까지 폄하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됩니다. 똑같은 주제나 상황을 가지고도 쓰레기를 내놓기도 하니까요. 또 하나는 길채한테 화가 나 있는 사람도 있고 반대로 장현에게 화가 나 있는 두 부류로 나뉘어져 있다는 겁니다. 남궁민과 안은진이 아니었다면 드라마가 이 정도 화제성을 낳진 않았을 것 같아요. 2부에서 이청아와의 관계나 길채의 상황 등 궁금해지는 요소가 하나둘이 아닙니다. 10월 6일까진 다른 드라마들에서 이 아쉬움을 달래보면서 기다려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남발 잊지 않으셨죠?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슬라이드는 더 이어집니다.